아우, 이거 너무 겁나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laughs> 그러니까
나는 이 본문 갖고 설교하기 참 어려울 거라고 봐. 그래서 이게 제일 높은 수준의 요구를 담고 있는, 그러면서 우리가 실천해야 되는 아가페의 이상을 표현하는 것이라면, 그죠?
네.
혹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요청되는 그 사랑의 실체인 거예요.
우리 동네 성서학당 시즌3 여덟 번째 시간 이렇게 지켜봐 주신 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네.
졸리군요.
네.
<laughs> 인사가 뭐 진짜.
<laughs> 아닙니다. 정신 차리고, 자,
우리 여덟 번째 만나 뭐 그런 잘 모르겠다 하죠.
여덟 번째 시간, 네, 여덟 번째 시간이겠죠. 네.
예, 좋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제 노블 데스로 예수님의 죽으심을 설명하셨는데, 그리고 그것을 또 이제 아가페적인 의미, noble death의 의미는, 그래서 실제적인 속 내용은 아가페다.
예, 예, 예. 아가페다. 그걸 이제 오늘 얘기를 해야 되고, 또 다음 주도, 다음 번도 얘기를 하고 그렇게 하려고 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지난주에 얘기한 거는 예수의 죽음은 어떤 종류의 죽음인가? 그 답은 노블 데스다.
네, 그렇습니다.
이 얘기가 지난주 핵심이었어요.
저 얘기고.
예. 그래서 이번 주는 noble death가 우리 신앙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가. 그러니까 예수께서 noble death로 죽은 게 끝난 게 아니라 그게 이제 우리의 신앙의 요체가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면서 이 noble death가 사실은 믿음, 사랑 이런 개념하고 다 맞아 들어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복음서와 또 바울 서신에서 그 noble death를 어떻게 우리에게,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가를 설명했는가라고 하는 측면으로,
예. 예. 오늘 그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일 먼저 읽을 장은 요한일서 3장 16절인데, 아, 요한복음이 아니야, 이걸.
유명한, 요한 1서, 요한 1서, 네,
요한일서예요. 근데 사실 요한일서 3장 16절에 엄청난 얘기가 들어있어요. 요한복음 3장 16절을 하나님이 세상 이처럼 사랑하사 그거잖아요.
네,
근데 요한일서 3장 16절을 절반만 읽고 생각을 해봐야 돼, 우리가. 이 반반 나눠서 읽어야지 돼요.
알겠습니다. 요한 1서 3장 16절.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까지.
거기에서 끊어야지 돼요.
네.
그러니까 새 번역으로 읽으면 어떻게 되냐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이로써 이것으로 우리가 아가페를 알게 되었습니다.
아가페를 알게 되었습니다.
딱 끝나. 아가페. 그 다음 나오는 얘기가,
그러니까 부활이 아니라 목숨을 버리신 것과 사랑을 알게 됐다.
그렇지. 그 예수의 죽음으로 우리가 사랑을 알게 됐다.
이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사실 노블데스가 이 아가페의 기원이에요. 그러니까 아가페, 피스티스 이런 건 개념이잖아요. 그 개념 안에 이것을 출발시킨 실체는 뭐냐면 예수의 죽음인 거야.
네.
근데 이 요한일서 3장 16절이 놀라운 것은 나는 이게 놀라워요. 지금 송 교수님 이거 읽었잖아, 지금.
네.
읽으면 안 돼, 이게 사실은. 아니고 봐봐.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렸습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그 다음에 뭐 나올 것 같아, 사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었습니다. 그것으로 우리가 사랑을 알게 됐습니다. 그러므로 그 다음에 뭐가 나올 걸로 기대를.
우리도 사랑합시다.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이거 성경 읽어서 그렇다니까 지금.
아, 그래?
그러므로 혹은 이로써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 얘기.
그렇죠.
어?
우리가 살게 되었습니다.
그렇지. 우리가 생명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생명을 얻었습니다. 네.
뭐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진짜 나는 그렇게 기대를 했다니까.
그렇죠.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만 읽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것으로 우리가 아가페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그러므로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laughs> 이렇게 나갈 것 같잖아요.
네, 네.
근데 그러니까 근데 이 성경 요한일서 3장 16절에 얼마나 놀라운 얘기를 하냐면 그러므로 우리도 형제 자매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죽을 목숨이, 죽을 운명이.
이렇게.
당연합니다. 마땅합니다.
야, 이런 얘기, 이거 너무 겁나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laughs> 그러니까
나는 이 본문 갖고 설교하기 참 어려울 거라고 봐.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까지 딱 끝나면 좋은데 <laughs> 그 다음에 우리에게 뭔가를 요구하잖아.
그렇지.
<laughs>
그러므로 우리도 형제 자매를 위해서 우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마땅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그게 뭐냐면 사랑이야. 그러니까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얘기는 예수께서 자기 목숨을 버린 게 사랑이야. 아가페야. 우리가 사랑하는 것도 아가페 사랑을 해야 되는데, 그는 자기 목숨을 버리라는 요구를 하고 있다는 게 성경에 처음은 그래. 이게 끝까지 안 가고 조금 이제 강도가 요청하는 게 낮아지는데, 그래도 이게 제일 오리지널한 요청은 뭐냐면, 그러므로 우리도 형제자매를 위하여 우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이 얘기가 여기만 나오는 게 아니라 두 군데 더 있어. 마가복음 3장, 8장 34절.
마가복음 다시 복음서로 돌아가서 마가복음 8장 34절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 그렇죠. 그 다음에 35절도 읽어봐요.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이것도 요구하는 게 노블데스를 요구하는 거잖아요, 우리에게.
그렇죠. 그렇죠. 네.
이런 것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생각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것을 굉장히 상징적으로 비유적으로 의미를 하잖아요.
음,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교회 주차 정리를 해. 매일 아침 7시에 가야 돼. <laughs> 너무 힘들어.
네, 네.
아니면 새벽기도 차량 운행 이런 거 좋겠다.
음, 음.
힘들어 죽겠어. 근데 그때 우리 마음에 생각하는 것이 아, 이게 나한테 주어진 십자가다. 아니면은 되게 속삭이는
남편, <laughs> 아내, <laughs> 자녀도 그렇고, 어, 어,
나는 자녀 얘기하려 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좋아, 남편, 배우자, 뭐 식구, 뭐 아니면은 목사라면 교인, 뭐 교인이라면 목사님 있으면 그게 내 십자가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마가복음 8장의 말씀에서는 이게 이제 마가복음 순서를 보면 수난 예고 있잖아요.
음, 네, 맞아요. 음,
내가 올라가면은 죽는다 하는 얘기하고 연결돼 있는 얘기거든.
음.
그러니까 나만 죽는 게 아니라 <laughs> 너도 나와 같이 가서 죽자 이 얘기를 예수님 하시는 거거든.
그러니까 자기를 부인한다라고 하는 말도 사실은 되게 오용되게 해석되어서 사용되는 구절 중에 하나잖아요.
예, 예,
뭐, 예? 네 생각 버려라. 예? 너는 아무 생각하지 말고 시키는 대로만 해라.
맞아요.
뭐 이런 식으로.
음,
네, 자기 어떤 생각, 판단 이런 거를 정지시켜라.
음,
이런 식으로 요구되는데 여기서 지금 자기를 부인하는 말과 아가페의 사랑으로 노블 데스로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과 연결지어서 설명하고 있는 거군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앞에 요한일서 3장 16절하고 맥이 맞는 구절이라고 보는 거예요.
음, 음,
하나 더 있어요.
네.
요한복음 15장 12절 13절인데,
요한복음 15장 12절 13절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예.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네.
네,
친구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는 게 제일 큰 아가페다.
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노블 데스가 생명의 길이고 그게 우리에게도 이제 요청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런 흐름은 성경에만 있는 게 아니라 성경 이후에 2세기 초에 쓰여진 속사도 교부, 예, Apostolic Fathers라고 불리는 그 그리스도교 문서에서도 발견되는데 제가 하나만 찾아왔어요.
음. 속사도교부. 네. 음,
이거는 안디옥의 이그나티우스라는 분이 자기가 이제 순교당하면서 순교당하러 가면서 매그네시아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쓴 편지예요.
음, 음. 이그나티우스가.
예, 이그나티우스가 매그네시안들에게 쓴 편지의 5장 2절인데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음.
내가 적어왔어요.
네. 두 개의 동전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것이고 다른 하나는 세상의 것입니다. 각각의 동전 위에는 이미지가 새겨져 있어서 믿지 않는 자들은 세상의 이미지를 지니고 믿는 자들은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이미지를 지닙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가능한 것인데 만일 우리가 고난을 통하여 죽는 길을 자발적으로 선택하지 아니한다면 예수의 생명은 우리 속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네, 제일 마지막에 여기 분명하잖아요.
네.
고난을 통하여 죽음의 길을, 죽는 길을 자발적으로 선택하지 않으면, 즉 노블 데스를 우리도 죽지 않으면 예수의 생명은 우리 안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음흠. 음흠. 네.
이게 진짜 어마어마한 얘기잖아요. 이런 얘기들이 분명하게 한 레이어로, 성경 안에 한 레이어, 성경 밖에도 한 레이어로 분명히 있었다는 얘기예요.
네.
송 교수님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지금 당장 죽을 생각은 별로 없잖아요.
그렇죠. 이때는 뭐 박해, 그리스도 박해 상황, 기독교인 박해 상황이니까.
네, 그러니까 그 상황 자체가, 예, 실제 죽음을 각오해야 되고 죽으러 가는 사람들이 순교야말로 하나님께 가는 가장 빠른 길이다, 확실한 길이다, 이렇게 느꼈던 이게 상황에서 나온 이야기일 수 있는 거죠.
네. 음흠. 음흠. 네.
근데 그렇게 해서 기독교인들이 다 죽어버리면은 <laughs> 실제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 거죠.
<laughs> 네. 그렇죠. 네.
실제로. 그래서 이게 제일 높은 수준의 요구를 담고 있는, 그러면서 우리가 실천해야 되는 아가페의 이상을 표현하는 것이라면, 그죠?
그렇죠. 네.
바울 사도조차도 사실은 안 죽었어.
음흠.
그가 활동하는 기간에.
네네.
그러면서도 바울은 자기가 죽었다 얘기하거든.
음흠.
이게 뭐냐면 제가 해석할 때는 죽음이 제의화돼요. 리털지화돼요.
음흠.
Ritual 안에서 죽는다고.
네네네.
그 방식이 사실 미스테리 종교 방식이에요.
아, 네네.
미리 종교들이 그들의 제의 안에서 내가 죽는 그런 것들을 형상화하고 상징화하고 그렇게 했는데, 기독교도 그런 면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 기독교가 미스테리를 닮은 것은 나는 죽음이 liturgy화 됐다는 거야.
음, 음,
Ritual화 됐다는 것이. 그래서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내려오는 성례가, 우리가 성례로 생각하는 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하나는 세례, 또 하나는 성찬식. 근데 그게 전부 죽음을 상징하는 게 되는 것이죠. 두 개 다.
음,
기독교의 세례의 뜻은 죽음이에요. 이거는 로마서 6장에 분명히 나오거든.
음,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산다. 그래서 예수께서 요구하신 건 뭐냐면, 너도 나와 같이 친구를 위해서 죽어라, 아니면은 노블 데스를 해라, 이렇게 했는데, 이게 이제 만약에 종교화 되는 거죠.
음, 네.
실제 그런 일이 일어날 수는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제의를 통해서 그걸 실제 경험을 하는 거야.
제의를 통해서,
난 죽었다 그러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뭐 로마서 6장 읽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 로마서 6장에 있는 세례론 자체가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산다는 것이에요.
죽고 살아.
갈라디아서 3장 27절에 예수와 함께 세례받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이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리스도로 옷 입으려면 우리 옷을 벗어야 되잖아요. 우리 옷을 벗어야 그리스도의 옷을 입을 수 있죠. 그 우리 옷을 벗는 게 뭘 뜻하냐면 죽음을 뜻하는 것이에요. 그런 해석도 그게 세례의 뜻이거든. 세례는 우리 옷을 벗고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이다. 갈라디아 3장 27절에. 그랬을 때에 그리스도 안에서, 그러니까 그리스도로 옷 입었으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에게는 유대인도 없고 헬라인도 없고 자유인도 없고 종도 없고 여자도 없고 남자도 없고 모두 다 하나가 되는 거예요. 왜? 우리 옷은 벗었어. 다 죽었어. 그리고 우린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그리스도로 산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노블데스가 이런 제의를 통해서 상당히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 성찬식은
또 마찬가지지.
먹고 사는 게 아니고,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성찬식도 예수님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받아 먹어라.
네, 나의 살과 나의 피를.
이것은 너를 위해 주는 내 몸이다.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그 다음에 굉장히 오리지널한 제정사가 남아있는 게 고린도전서 11장하고 누가복음이거든요.
네.
여기 보면 뭐라고 하냐면 너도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라 얘기해요.
아, 네. 기억하라.
예, 너도 이것을 행하여. 그때 이것이 뭐냐? 이것이 뭐예요 그때?
살과 피를 나눠주는 것이죠.
아, 그렇지.
그 성찬식을 먹는 게 아니라.
그래. 그러니까 너도 이걸 하라는 거야.
그렇지.
예수께서 이 빵에 자기의 목숨을 딱 상징화해가지고 제의화 하셨잖아요. 예수님도. 제의화는 아니야. 상징화는 하셨지. 이건 내 몸이다. 너를 위해 내가 준다. 근데 너도 이걸 하라는 얘기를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세례나 성찬을 통해 가지고 죽음이 제의화됐어, 이제는. 그러니까 기독교 퍼져갈 수 있었던 거야. 그래서 그걸 안 하고 다 진짜 그래서 번호표 짜고 <laughs> 너는 그러니까 순서대로 하나씩 이런 식으로 가면 기독교가 없어졌겠죠, 아마도.
핑계째 죽으면 <laughs> 순서대로 하나씩 죽고.
근데 이게 정신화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서 그런 증거가 이제 바울의 언설 중에 고린도전서 15장 30절.
네, 고린도전서 15장 30절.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찾고 싶은 건 31절 마지막 문장이네.
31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바울 사도가 뭐라 그러냐면 나는 날마다 죽는다 그러잖아. 그러니까 바울 같은 분도 실제 죽은 건 아닌 거야. 그러니까 실제 노블 데스를 한 건 아니고 그 noble death가 정신화 제의화 이렇게 돼서 그 안에서 내가 죽음을 경험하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가 사는 경지 이렇게 된 거예요.
음,
근데 이것의 뿌리에는 뭐가 있냐면 노블데스의 요구가 있다는 거예요.
음,
예수님의 요구는 이거였다고 볼 수 있어. 엄청 과격해요. 그러니까 나와 같이 가서 죽자.
음, 음.
니는 네 십자가를 져라. 나는 내 십자가를 지고 가서 죽자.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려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데 그 바울 단계에만 와도 바울은 매일 죽는다잖아.
음.
나는 한 번 죽는 건 어려워도 그 매일 죽는 건 조금 할만하지 않아요?
<laughs> 요건 <laughs> 어,
<laughs> 매일 죽는 건 조금 할만한 거야. 왜? 매일 죽는 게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것의 오리진을, 그러니까 그 기원을 따져보면 차라리 이게 낫다니까.
바울이 좀 쉽게 했네요.
그러니까 약간 이것도 어렵지. 이것도 사실 내가 지금 이렇게 이걸 노블 데스 설명하니까 아, 굉장히 바울이 쉽게 만들었구나.
<laughs> 그렇죠.
이게 어떤 사람은 그래서 바울이 타락했다 그렇게 얘기하는 교회 문책을 뭐 그렇지.
음, 아, 교회 문턱을 낮췄다.
이제 요구가 너무 저기 한번 노블 데스를 예수 따라 죽는 것은 그런 상황이 되면 우리가 그렇게 훈련했던 우리가 제의화했던 것이 어떻게 나타날지 모르지만 실제로 그런 일이 있긴 어렵죠.
음, 음,
빌립보서 3장에서도 내가 찾아서 한 절 읽어보면 내가 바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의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그분의 고난에 동참하여 그분의 죽으심에 본받는 거다.
죽으심을 본받는 것이다.
바울의 얘기하는 것은 예수의 죽으심을 본받는 거야. 그러니까 진짜 십자가에 달려서 죽기를 원하는 그런 면도 이제 바울의 마지막을 생각할 때 있지만 그가 활동하는 동안에 바울의 죽음이라는 건 매일 죽는 이런 것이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제의와 일상화 이렇게 돼 있는 것 속에 죽음이다. 바울이 죽은 것이.
음,
오늘 얘기하는 거는 여기서 마치려고 해요. 제가 얘기하려고 하는 거는 죽음, 노블 데스라는 것이 예수의 죽음 혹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요청되는 그 사랑의 실체인 거예요.
네. 음,
그 사랑, 아가페의 끝은 죽음이야. 이거를 못하니까 이것이 종교화되고 제의화되고 정신화되었다.
음. 그 매일 사실은 그런 상황을 어떤 면에서는 준비하고 다시 기억하고 그걸 계속 되새기는, 그래서 그런 상황이 닥쳤을 때 그렇게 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를 하는 것으로 의미를 가질 수도 있겠네요.
그렇지. 그렇죠. 그것이 이제 그렇게 되면 그걸 신실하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 예수의 죽음, 우리의 죽음이라는 이 죽음의 이야기, 노블 데스의 이야기가 믿음이나 아가페를 설명할 때 전제가 되는 것이에요.
음,
이 두 부분이 이해가 돼야 이제 관념적 언어인 피스티스, 아가페 이런 데에 구체성을 붙여서 설명을 해나갈 수가 있겠다 하여서 이 이야기를 좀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드렸습니다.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저로 개인적으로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그 다음에 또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라고 하는 표현들의 의미가 지금 말씀하신 그 컨텐츠 내용이 예수님 그리스도의 그 노블 데스를 따라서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그거 하나만 얻어간 것도 저한테는 큰 소득이었습니다.
음, 음, 예.
오늘 나와서 좋은 말씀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오늘 이것으로, 네.
여기서 마칠까요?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안 하셔도 괜찮고, 구독, 좋아요.
<laughs> 좋아요.
자, 오늘, 우동서당 시즌3 여덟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요.